네, 아, 반갑습니다. 전한길입니다. 네, 어, 오늘은 어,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입니다. 그죠? 어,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어, 삼일절 날
야, 이 개새끼들아! 이 개족같은 새끼야! 야, 너 태경길인데?
네, 어, 사실 어, 오늘 어, 네, 자유민주주의가 참 좋습니다. 그죠? 이렇게 혹시나 그 영상으로 어, 마이크 음성 들리는 분 아시겠지만 어, 제가 현재 어, 서울구치소 요 앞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계십니다. 그래서 어, 윤석열 대통령이 계시는 근처에 와서 어, 국민의 목소리를 한 번 더 들려드리고 그래서 어, 응원도 드릴 겸 그리고 다음.
아, 저 개새끼들.